종민이도 잘하겠지.
다 잘했어 지금.
거의 뭐 이젠 프로인데.
좋아, 좋아, 종민아.
VS에 나온 목적이 제가 지금까지 해온 연습과 그 노력을 좀 인정받고 싶었고
난 아직 그대를 이제 다시
많은 대중들에게 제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축하드려요.
잊어야 한다는.
솔직히 99대 1 할 때만 해도 파이널까지 갈 거라고는 절대 생각도 못했고 진짜 3차 미션까지만 가도 잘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려와야 돼.
그렇게 우린
안녕하세요. 오고 싶었던 팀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 로이정은 일단 무조건 1등이고요. 굉장히 따뜻하시고 되게 잘 챙겨주시고 로이정 팀에 소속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약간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굉장히 존경하던 로이킴 가수님과 한 무대에 서 있다는 것이 믿기지도 않고 그리고 엄청 뿌듯하기도 하고. 돌아온 박종민 연습 영상 시작할게요. 해볼까요, 연습? 연습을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진짜 마지막인 파이널이 남았잖아요. 우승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정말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1라운드에서는 잔나비 가수님의 나의 기쁨 나의 노래라는 곡을 합니다.
이 비거기는 잠자리가 좋아요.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던 로이킴 가수님에게 처음으로 우선 예약을 받았던 의미가 있는 곡이어가지고 그때 그 심정을 가지고 제가 정말 진심을 다해서 부를 거고 관객들의 마음에 우선 예약을 붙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박종민 화이팅!
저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하나. 가던 길 그대로 가.
별 볼 일 없는 섭섭한 밤도 있어요.
아, 좋아.
오늘도 그런 밤이었죠.
아.
창을 열고 세상 모든 슬픔들에게 손짓을 하던 밤.
아우, 근데 진짜 목소리 좋긴 하다.
노래가 되고 시가 될 수 있을 만큼 그만큼만 내게 오길. 뒤척이다 잠 못 들던 밤이 있는 한 닿을 수 있어요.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되어 날아가 거리를 헤집으며 텅 빈 눈과 헛된 마음과 또다시 싸워 이길 나의 기쁨 나의 노래야. 거리를 나뒹구는 쉬운 마음 되어라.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되어 날아가 거리를 나뒹구는 쉬운 마음 되어라.
됐어, 됐어. 종민아 너무 잘했어. 됐잖아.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좋다, 좋다. 잘했어!
박종민!
됐다. 야, 우리는 진짜 할 거 다 했다. VS에 진짜 잘한다.
자, 무대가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잘했어.
아니, 다 잘해. 아, 소리가 너무 좋아요.
깨끗하죠.
뭔가 그 홀리는 힘이 있어.
이 공간에 막 이렇게 채워지는 이 그 친구의 어떤 그런 목소리가 너무너무 감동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울림. 종민 잘했어.